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아멘. 어, 우리 지난 시간에 우리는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가 나눴죠. 여러분 기억나세요? 그래서 예수님은 지금 어디에 계시는가? 이천 년 전에는 어, 이스라엘 땅에 계셨는데 그럼 지금 예수님은 어디에 계실까? 어디에 계시다, 계시다고 했죠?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계시다. 그럼 예수님은 지금 뭐하고 계시는가? 지금 예수님은 지금 뭐하고 계시는가? 예수님 뭐하고 계시다고 그랬죠? 우리를 위해서 아, 기도하고 계시다. 날마다 단 하루도 쉬지 않고 날마다 우리를 위해서 이 기도하고 계시다라는 그런 내용을 우리가 나눴죠. 그래서 오늘은요, 성령 하나님에 대해 나누려고 해요. 우리 지난주에 예수님에 대해 나눴으니까 오늘은 성령 하나님에 대해 나누려고 해요. 똑같은 질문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성령님은 지금 어디에 계실까? 그리고 성령님은 뭐하고 계시는가? 먼저 이 성령님은 어디에 계실까요? 우리 초도, 초대교회 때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을 통해서 이 마가의 다락방에 막 모여서 정말 기도 열심히 하던 그 사람들 가운데 성령님이 강림하셨죠. 이것이 갖고 있는 영적인 중요한 메시지가 있는데 성령님은 어떤 곳에 임하시고 성령의 능력이 어떤 곳에 임하는가? 이 기도하는 곳에 임하는 줄 믿습니다. 정말 모여서 합심해서 한마음으로 기도하기 힘쓰는 곳에 성령님이 임하시고 그곳에서 힘써 기도하는 사람들이 성령을 받게 되는 줄 믿습니다. 어, 어느 날에도 불변의 법칙이에요. 뭐 기도하지 않는데 막 성령 충만하고 막 기도하지 않는데 성령의 능력을 입어요? 아니요. 오늘 날에도 마가의 다락방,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이 어, 오늘의 교회죠. 지금의 교회죠. 우리가 모여있는 이 예배당이죠. 이천 년 전에 그 마가의 다락방이 오늘 이 시대 우리 예배, 우리 예배 드리고 우리 함께 모여서 기도하는 이곳이 바로 마가의 다락방인 줄 믿습니다. 이 마가의 다락방 모여서 한마음으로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성령 충만이 임하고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성령의 능력이 임하는 줄 믿습니다. 자, 그때 이렇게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을 통해서 성령님의 존재가 온 세상 가운데 드러나게 되었죠. 그러면 우리가 오해할 수 있어요. 뭐 예수님도 그렇고 뭐 성령님도 그렇고 뭐 이제 그 전에는 안 계셨는데 아, 이렇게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이 짠 하고 등장하셨는가? 그리고 성령님도 예수님 이후에 성령님이 짠 하고 전에는 안 계셨는데 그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난 이후에 어, 짠 하고 등장하신 건가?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오해하면 안 돼요. 우리 삼위일체라고 하죠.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삼위일체예요. 이 삼위 하나님은 창세 전부터 함께하고 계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 이천 년 전에 비로소 예수님이 등장하시고 그 이후에 성령님이 등장하신 게 아니고 예수님과 성령님은 이미 창세 전부터 함께 하셨고, 그리고 이 창조의 사역도 하나님이 혼자 하신 것이 아니고 이 삼위 하나님이 함께 하신 거예요. 뭐 사람을 만들고 산을 만들고 바다를 만들고 땅을 만들고 그 모든 일들을 하나님이 혼자 하신 것이 아니고 삼위 하나님이 함께 하신 거예요. 아멘. 자, 그래서 이제 성령님이 드디어 이제 예수님이 성육신하심을 통해서 이 땅에 오셨던 것처럼 성령님도 이 오순절 마가의 그 다락방 성령 강림 사건을 통해서 이 성령님의 역사와 성령님의 능력이 그때부터 강하게 나타나기 시작했죠. 그래서 초대교회 시대는요, 성령의 시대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성령의 놀라운 능력이 참 많이 나타났어요. 그래서 막 귀신 들린 자들이 막 귀신이 떠나가고 병든 자들이 고침을 받고 막 신비하고 놀라운 일들이 막 일어났어요. 이게 사람이 한 것이 아니에요. 사도들이 그런 능력을 행한 것이 아니고 성령님이 사도들을 통해서 일하신 것인 줄 믿습니다. 자, 그러면 그때는 그렇게 뜨겁게 역사하셨던 성령님 지금은 어디 계실까요? 자, 예수님이 하나님 보좌 오른편에 계시니까 그런 성령님은 왼편에 계신가? <laughs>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 않아요. 성령님은 바로 우리 안에 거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이죠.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아멘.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안타까움으로 말하는 거예요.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딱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보니까 자기가 성전인지도 모르고 하나님의 성령이 그들 심령 가운데 그들 안에 계신 것도 모른 채 그냥 그냥 뭐 성령님은 아 하나님은 그냥 성전 안에만 계신 분이지 그러면서 마치 그냥 하나님의 영과 자기는 무관한 것처럼 그렇게 자기 마음대로 자기 육체 그 육신의 본성대로 살아가는 그런 인간적인 모습들을 참 많이 보였죠. 근데 안타까운 것은 오늘날의 그리스도인들도 다르지 않다는 거야. 우리도 다르지 않다는 거야. 우리가 얼마나 많이 잊고 살 때가 많은지 몰라요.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고 계시는 것을 여러분 날마다 기억하고 잊지 않고 항상 아 그래 나는 혼자가 아니지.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시지. 아 그리고 나는 성전이지. 하나님의 성전이지. 그런 의식을 가지고 살아가시나요? 저도 목사지만 아 자꾸만 잊을 때가 있어요. 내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내 안에 계시는 것을 자꾸 잊고 살 때가 많아요.
그래서 나는 혼자지. 그러면서 혼자라는 생각 속에 아 그냥 내 마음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보고 싶은 것 보고 내가 하고 싶은 것 하고 그냥 내 마음대로 그냥 행동하며 살아갈 때가 참 많죠. 이 바라기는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심을 늘 잊지 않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성령님이 어디 계시다고요? 하나님 보좌 왼편에요? 아니요. 어디에 계시다고요? 우리 안에. 우리 안에 계시는데 그러면 우리 안에서 뭐 하고 계시는가? 성령님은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그럼 성령님 뭐 하고 계시는가? 성령님은 뭐 하고 계실까요? 그냥 가만히 앉아 계실까요? 그냥 너 뭐 우리 가만히 앉아서 우리가 어떻게 사는지 우리가 딱 그냥 두 눈 부릅뜨고 지켜보고 계시고 막 감시하고 그러실까요? 아니죠. 성령님은요, 절대 가만히 계신 분이 아니세요. 성령님의 그 속성 자체가요, 굉장히 역동적인 분이세요. 성령님은 역동적인 하나님이시죠. 그 우리 안에서 무엇을 하시는가 크게 두 가지를 하시는데 가장 먼저는 우리의 연약함을 도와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참 연약해요. 성경에 보니까 우리 인간의 그 인생을 무엇에 비유하는가 하면 질그릇에 비유하더라고요. 우리는 참, 우리 인생도요, 참 질그릇처럼 연약해요. 저희 집에 이제 제가 이제 가끔 설거지 하다가 보면, 아, 이렇게 미끄러우니까 그릇을 놓칠 때가 있어요. 그러면 뭐 그릇 잘못 놓쳤다 하면, 아, 막 깨지는 건 순간이더라고요. 전에도 한번 이렇게 막 설거지 하는데, 아, 그만 미끄러워가지고 순간 놓쳤어요. 그래서 놓쳐갖고, 아, 깨지는 거 아니야? 그랬더니 안 깨져요. 어, 이게 막 싱크대 밑에까지 떨어, 바닥까지 떨어졌거든요. 근데 안 깨져요. 와, 그래갖고, 야, 신기하다. 왜 안 깨지지? 아, 저는 순간 깨지는 줄, 으아! 하는 줄 알았는데, 안 깨진 거예요. 그래서 딱 들고, 와, 이, 도, 이 그릇은 도대체 뭐야? 하고 뒤를 봤더니, 코렐 <laughs> 이렇게 적혀 있는 거예요. 코렐은 알고 보니까 잘 안 깨지는 그릇이더라고요. 강화유리로 만들어서 쉽게 깨지지 않는데요. 근데 질그릇은 어때요? 그냥 질그릇은요, 그냥 막 만든 거 아니에요. 그냥 아무렇게나 그냥 간단한 재료 가지고 그냥 쉽게 만든 게 질그릇이잖아요. 질그릇은요, 그냥 조금만 충격을 가해도 금방 깨져버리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도 그렇다는 것이죠. 겉으로는 센 것처럼 보여요. 막 목소리도 막 센 것처럼 보이고 그냥 눈빛도 센 것처럼 보이고 그냥 하고 다니는 것도 말하는 것도 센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우리 인간은 어떻습니까? 마음도 참 연약하고요. 정신도 참 연약하고요. 몸도 참 연약하죠.
참 연약한 존재예요. 그런 연약한 우리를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뭐 하신다는 거예요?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몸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영혼을 붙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때로 몸이 병들었을 때는 어떻게 도와주세요? 우리의 연약함을 병들었을 때는 치료의 강선을 발하셔서, 아멘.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막 치료의 강선을 발하셔서 우리 몸에 그 질병과 우리 몸에 그 상처와 우리 몸에 그 약함을 치료해 주신다는 거예요. 때로는 우리의 마음이 또 힘들고 또 때로는 우리 마음이 상처받을 때도 있죠. 그때도요, 성령님은요, 어김없이 우리 안에서 우리의 연약함을 도와주세요. 그래서 마음의 상처와 그 슬픔을 위로해 주시고, 그 마음이 약할 때는 우리 마음을 붙들어 주셔서 우리 마음을 강하게 해주시는 줄 믿습니다. 믿음도 그렇죠. 우리 연약, 우리의 믿음이 얼마나 연약해요. 여러분 믿음이 강하세요? 제가 보니까 <laughs> 믿음 강한 분들이 많지 않아요. 다 연약해요. 믿음이 다 연약해요. 쉽게 넘어지고요. 쉽게 시험 들고요. 쉽게 낙심하고요. 쉽게 절망하고요. 쉽게 불평하고요. 막 뭐 예수님을 뭐 모태신앙, 뭐 오죽했으면 모태신앙이 모태신앙이라고 그렇게 <laughs> 사람들이 말하잖아. 기도 못해, 전도 못해, 봉사 못해. 믿음이 참 연약해요. 교회는 오래 다녔는지 몰라요. 아는 거는 많은지 몰라요. 뭐 교회에서 직분은 받았는지 몰라요. 그러나 우리의 믿음은 얼마나 연약한가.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 흔들릴 때도 있죠. 그때마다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서 이 연약한 믿음을 붙잡아 주신다는 거예요. 흔들리지 않도록, 넘어지지 않도록 우리의 믿음을 붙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이뿐인가요? 인생에 찾아오는 여러 가지 어려움과 위기들이 늘 있죠. 우리 인생에 결코 뭐 어려움 없고 위기 없고 그런 사람 본 적이 없어요. 누구나 모든 사람들은 이 땅에 사는 날 동안에 그 어려움과 그 인생의 여러 가지 그런 위기들을 피할 수가 없어요. 인생의 위기들이 뭐 때로는 자주 찾아올 때도 있고 어쩌다 한번 이렇게 한두 번씩 또 큰 위기가 찾아올 때도 있잖아요. 저희 어머니도 이제 정말 인생에 큰 위기가 있으셨거든요. 최근에 있었죠. 뭐 탈장 수술하셨는데 갑자기 그게 어 이게 안 좋아지셔가지고 고대 구로병원 응급실, 응급실 가셨다가 거기서 그냥 바로 중환자실 들어가시고 못 나오시는 줄 알았어요. 중환자실에서 못 나오시는 줄 알았어요.
정말 중환자실은요, 막 이게 사람들이 그냥 죽어나가는 곳이에요. 거기서 나오면 정말 기적 같은 일이고요. 그곳에서 나오지 못하고 그곳에서 세상을 떠나는 분들도 참 많이 계세요. 우리도 그렇죠. 우리 인생에 정말 여러 가지 어려움과 위기들이 정말 찾아올 때가 있죠. 그때 성령님은 뭐 하세요? 우리의 연약함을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어려움과 위기를 만났을 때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그 가운데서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그 가운데서 우리에게 지혜를 주셔서 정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정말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될 때 지혜를 주셔서, 성령님께서 지혜를 주셔서 정말 결정을, 지혜로운 결정을 내리도록 성령님께서 도와주세요. 저도 그런 경험들을 많이 했거든요. 막 인생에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고 정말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되는 그런 순간들이 저에게도 참 여러 번 찾아왔어요. 그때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정말 성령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서 정말 지혜로운 결정을 하게 해주시더라고요. 우리 작은 목자교회가 탄생하게 된 것도 바로 성령님께서 주시는 그 음성과 그 응답을 통해서 이 작은 목자교회가 존재하게 됐죠. 아시는 분들은 아시게 되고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 개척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선교를 가야 되나, 유학을 갈 것인가, 막 인생의 재료를 놓고 막 고민하고 막 갈등하고 있을 때 그때 이제 기도실에 가가지고 기도원의 기도실에 딱 그 기도실에 들어가서 이 기도하는데 어, 마음에 평안을 주시고 또 마음에 확신을 주시는 거예요. 어디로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이 함께해 주신다는 그런 믿음을 주셨는데 거기서 더해서 어떤 걸 하나님이 더 기뻐하시겠니? 너의 영광과 너의 명예를 위해서 유학 가는 걸 기뻐하시겠니? 아니면 정말 그 오지에 가서 선교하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시겠니? 뭐 답이 뻔하더라고요. 정말 큰 교회 그 담임 목사로 청빙 받아가는 것을 하나님 기뻐하시겠니? 서로 가려고 그러죠. 큰 교회는요, 서로 가려고 그래요. 그래서 어떻게든 스펙을 쌓아가지고 아, 대형 교회, 좋은 교회, 큰 교회 가서 정말 편안하게 목회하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들이 사실 목회자들에게도 있거든요. 그래서 많이들 가려고 그래요. 많은 사람들이 가고 싶어요. 근데요, 개척은 안 하려고 해요. 어렵고 힘드니까. 아무도 가려고 하지 않아요. 그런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하나님이 뭘 기뻐하시겠느냐. 뭐 대형교회, 뭐 큰 교회 청빙 받아서 가는 걸 하나님 기뻐하시겠느냐? 아니면 개척해서 정말 교회를 개척하는 걸 하나님 기뻐하시겠느냐? 답이 딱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다 결정하고 교회를 세우게 되는데 그 교회가 바로 우리 교회인 줄 믿습니다. 자, 이처럼 연약하고 또 인생에 있어서 정말 어려움과 위기가 찾아올 때 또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되는 순간순간들마다 정말 성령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요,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정말 인생의 어려움과 위기가 찾아올 때마다 우리가 혼자가 아님을 알아서 늘 우리 안에 거하시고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는 성령 하나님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반드시 우리의 연약함을 도와주실 것입니다. 자, 성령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뭐 하신다고요? 가장 먼저는 우리의 연약함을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그 두 번째로 하시는 일은 뭔가? 오늘 본문에 보니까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신다라는 거예요. 뭐 하신다고요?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신다는 거예요. 저는 이 내용을 보면서, 이 말씀을 보면서 너무 기가 막히는 거예요. 도대체 예수님도 이해가 안 되고 성령님도 이해가 안 돼요. 아니, 예수님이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뭐 하고 계시다고요? 날마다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시대요. 근데 예수님도 기도하시는데 성령님은 또 뭐 하세요? 성령님도 이제는 우리 안에서, 성령님은 우리 안에서 뭐 하고 계세요? 우리를 위하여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신다는 거예요. 도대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아니, 성령님이, 아, 그리고 예수님이 뭐가 부족하고 뭐가 아쉬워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실까? 그 이유를 묵상하면서 세 가지 이유를 찾게 됐는데, 첫 번째는 뭔가 하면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이다라는 거야. 예수님도 또 성령 하나님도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거야. 여러분, 사랑을 해보셨나요? 우리 옆에 분하고 인사할까요? 사랑을 해보셨나요? 사랑을 해본 사람들은 알 거예요. 사랑 안 해보면 몰라요. 사랑을 해보면요, 막 하루에도 수없이 생각나요. 막 보고 싶고요. 아, 뭐 하고 있는지, 어디에 있는지 항상 궁금하고요. 예수님과 성령 하나님이 우리를 그만큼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천 년 전에도 이 땅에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당신의 목숨을 내어주셨던 예수님께서 지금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날마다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왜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심지어 성령 하나님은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신다는 거예요. 왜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사랑하면요, 뭐 하기를 원해요? 잘 되기를 원하잖아요. 뭐 사랑하는 사람이 잘 되기를 원하지, 사랑하는 사람이 잘 안 되기를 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사랑하는 사람이 건강하기를 원하지, 사랑하는 사람이 아프기를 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예수님과 성령 하나님은 우리 안에서 늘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신다는 거야. 우리 인생과 우리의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신다는 거죠. 두 번째 이유는 뭔가 하면 우리에게 기도가 필요하기 때문이다라는 거야. 뭐가 필요하기 때문에요? 기도가 필요하기 때문에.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뭐예요? 우리는 돈이잖아요. 그죠? 우리는 돈이잖아요. 여러분 솔직하, 솔직해져 보자고요. 어, 인생을 살아가는데 많은 사람들이요, 뭐 예수님 믿는 사람들도 다르지 않더라고요. 뭐 가장 필요한 게 우리 인생에 있어서 가장 필요한 게 뭐냐 그러면 다 돈이에요. 다 돈. 돈 없으면 살 수 없는 세상에 살고 있거든요. 그러나 주님이 보실 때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건 뭐예요? 기도거든요. 우리에게는 기도가 필요하거든요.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 질그릇처럼 연약한 인생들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기도이기 때문에 그 기도를 누가 해주고 계시는 거예요? 예수님하고 성령님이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계시는 거예요. 마지막 세 번째 이유는요, 우리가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정말 기도가 필요한데 우리가 기도를 안 하니까 우리 대신 예수님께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대신 성령님께서 기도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너무나도 유명한 사건이죠. 예수님께서 정말 이제 십자가의 죽음을 앞두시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정말 눈물 뿌려 간절히 기도하실 때 제자들은 뭐 했어요? 자고 있었어요. 한시도 깨어있을 수 없느냐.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서 기도하라. 그렇게 분명히 당부하시고 또 당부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그때마다 뭐 했어요? 다 자고 있었어요. 다 졸고요. 다 침대에서 누워 편안한 소파에 누워서 다 잠들어 있었어요. 예수님은 지금 사느냐 죽느냐 그것을 두고서 지금 정말 그냥 간절한 마음으로 애끓는 심정으로 기도하고 계시는데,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기도하고 계시는데 정작 제자들은 뭐 하고 있었어요? 그냥 다 그냥 기도 안 하고 그냥 다 졸고 다 자고 영적으로 다 잠들어 있었다는 거죠. 근데 그 제자들을 손가락질할 수 없는 게 오늘 우리의 모습이 그렇진 않나요? 예수님은 늘 이천 년 전에나 지금이나 계속해서 우리에게 똑같이 말씀하세요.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서 기도하라고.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근데 우리는 뭐 하고 있어요? 다 영적으로 다 잠들고 영적으로 다 졸고 있어요. 편안한 소파에 앉아서 그 바보 상주 앞에서 그 바보 핸드폰 앞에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세상의 것을 즐기며 세상의 편안함에 취해가지고 기도는 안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니까 예수님하고 성령님이 우리를 위해서 대신 기도해 주시는 거야.
이렇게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뭐 하신다고요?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성령님은 불이시죠. 성령님의 속성 자체가 불이에요. 불은 뭐예요? 차가워요? 뜨거워요? 뜨거워요. 그러면 성령님께서 가장 먼저 우리 안에서 하시는 일은요, 불을 지르는 일을 성령님께서 하시는 거예요. 우리 마음과 심령 가운데 불을 지르시는 거예요. 그래서 결코 우리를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아요. 그래서 성령님이 역사하시고 성령님이 충만한, 성령이 충만한 그런 사람들의 특징은요, 결코 가슴이 냉랭하지 않다는 거예요. 가슴이 뜨거워요. 막 거룩한 열망과 거룩한 열정과 거룩한 열심으로 막 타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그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거룩한 마음과 거룩한 열망을 품게 하시고 더 나아가 우리로 이 기도의 자리로 인도하시고 우리로 기도하게 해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자리에, 기도의 자리에 나왔어요. 그러니까 내 의지와 내 노력으로 나온 게 아닌 거예요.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역사하시고 우리의 연약함을 잘 아시고 날마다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성령님이 우리를 이 기도의 자리로 인도해 주신 줄 믿습니다. 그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우리가 저절로 따라온 거예요. 성령님이 가라 가라. 야, 기도의 자리 가야지. 아, 기도의 자리에 가야 너가 기도에 산다. 기도 안 하면 죽는다. 기도해야 산다. 기도해야 된다. 기도가 답이다. 정말 영적으로 깨달은 게요, 기도해야 살고요, 기도가 답이에요. 다른 거 없어요. 우리 힘으로 안 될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가 얼마나 많아요. 인생의 여러 가지 장벽을 만날 때가 얼마나 많아요. 그때는요, 바로 하나님이 일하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셔야 되는 때인 줄 믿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일하심과 역사하심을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어요? 기도할 때. 정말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웨슬리 듀엘이라는 그런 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요. 성령님의 내주하심의 가장 큰 증거는 우리 안에 기도하고 싶은 강한 열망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면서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만약 우리 안에 기도하고자 하는 열망이 없다면, 만약 우리 안에 기도하고자 하는 열망이 없다면 그것은 영적으로 병에 걸렸다는 증거다. 제가 한 말이 아니고요, 웨슬리 듀엘이 하신 말씀이에요. 우리 마음 가운데 기도하고자 하는 열망이 없다면 그건 영적으로 우리가 병도, 병에 걸렸다는 거예요. 뭐 몸만 병에 드는 게 아니고요, 영도 병에 드는 거예요. 이 몸의 병보다 더 무서운 게 영적인 병이에요. 영의 병이에요. 영의 병. 영의 병은 눈에 보이지도 않아요. 근데 몸의 병보다 더 치명적이에요. 영을 죽이거든요.
몸을 죽이는 거는 괜찮아요. 그럴 수 있어요. 영이 살아있으면. 그러나 영의 병은요, 영을 죽게 만드는 거예요. 영이 죽으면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계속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육에 속한 그리스도인들은 기도를 게을리 한다는 거예요. 육에 속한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인들하고 다 똑같은 그리스도인들이 아니고 육에 속한 그리스도인들은 기도를 게을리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항상 핑계가 많대요. 뭐 바쁘고, 뭐 피곤하고, 뭐 다른 일이 있고, 뭐 누가 찾아왔고, 어디 가야 되고, 항상 핑계가 많다는 거예요. 그러나 영에 속한 그리스도인들은 결코 기도를 게을리 하지 않는다. 왜요? 기도보다 더 중요하고 기도보다 더 시급하며 기도보다 더 우선되는 것은 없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육에 속한 그리스도인인가요? 아니면 영에 속한 그리스도인인가요? 바라기는 영에 속한 그리스도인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정말 기도하기 힘쓰고 기도를 게을리지 않는, 게을리 하지 않는 그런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교회도요, 정말 이 기도가 살아있고 기도의 능력이 나타나고 기도의 역사가 나타나는 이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마가의 다락방, 정말 이천 년 전 그 마가의 다락방이, 아, 우리 이천 년 지금 지난 이 시간, 이 시대 가운데 우리 교회가 정말 마가의 다락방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성령님은 결코 우리를 홀로 기도하도록 내버려 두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성령님은 언제나 우리의 편이 되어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리고 이 밤에도 성령님은 우리 안에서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고 우리를 위해 기도하실 것입니다. 이 밤에도 성령님이 하시는 일이 뭐예요? 기도의 자리에 나왔어요. 그럼 무엇을 기도해야 될지 모를 때 성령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무엇을 기도해야 되는지 생각나게 해주시고, 또 기도할 때 아, 계속해서 기도할 수 있는 힘을 주시죠. 성령님이 우리에게 힘을 주시는 거예요. 뭐 내 안에 힘이 없어요. 우리 안에 힘이 없어요. 이 금요일 저녁 얼마나 피곤해요. 막 일주일 동안 열심히 막 이렇게 일하고, 이 금요일에 이제 다 이 저녁 때가 가장 이제 긴장이 풀어지고 가장 이제 피로도가 막 가장 이제 최고조에 이를 때 아니겠어요? 그래서 할 수만 있다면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편안한 소파에 누워서 아니면 침대에 누워서 그냥 티비나 보고 싶고 막, 막 그러고 싶은 유혹이 막 일어나는 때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 신기한 것은요, 아, 정말 주님 앞에 기도하러 나와서, 기도의 자리에 나와서 막 찬양하면요, 막, 막 은혜가 임하고요, 막 말씀을 통해서 또 깨닫고요, 또 말씀을 통해서 또 주시는 은혜가 있고요, 또 기도할 때도 막 힘을 주셔가지고 성령님이 막 기도를 도와주세요. 막, 아, 잘한다, 잘한다, 그래, 잘한다, 잘한다, 막 화이팅 하면서 성령님께서 막 우리에게 힘을 공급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더 힘을 내서 기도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또 기도하고 나면요, 아, 그 전까지는 막 걱정과 염려와 마음의 두려움과 뭐 그런 것들이 많았는데 기도하고 나면요, 왠지 모르게, 정말 왠지 모르게 before and after 같아요. 이 금요기도회는 확실히 달라요. Before, 금요기도회 나오기 전에, 애프터, 끝나고 나갈 때 여러분 한번 체크 한번 해보세요. 내 들어올 때 마음이 어땠나? 나갈 때 마음이 어떤가? 내 마음속에 걱정과 근심과 두려움들이 많았는데 막 나갈 때는요, 마음이 평안하고 그 마음에 막 힘이 나는 거예요. 뭐 이전에는 없었던 힘이 막 생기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성령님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도와주시고 우리에게 힘을 주시는 증거인 줄 믿습니다. 이 밤에도 우리가 기도할 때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그러니까 홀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고 내 안에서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기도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기도 덕분에 우리의 믿음과 기도는 더욱 깊어질 것이며 그 기도 덕분에 우리는 더 큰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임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